자, 문영수 사무국장님, 저 이천십육 년 십칠 년 동안 그 구미 마라톤 클럽을 위해서 어, 멋지게 사무국장 그 역임하셨는데 그 그동안 어, 소감과 에피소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 어, 뭐 이천십육 년 일월 일일부터 시작해서 오늘 이 정확하게 이천십칠 년 삼십일 일 딱, 어, 이 년이 되는 날입니다. 어쨌든 이렇게 뭐 사실 구마클에서 막내로서 어, 부담이 좀 됐었고, 어, 다들 이제 걱정도 많이 해주시고 또 뭐 걱정보다 오히려 응원을 많이 해주신 덕에, 어, 이제 잘 치를 수 있었다고 생각이 듭니다. 어쨌든 제 개인적으로도 많은 경험이 된 것 같고, 백 명이라는 어떤 회원들을 이끌어가는 게 사실 쉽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한 마음이 돼서 도와준 회원분들이 너무나 지금도 뭐 가슴 속에 많이 남은 것 같습니다. 뭐 특별하게 기억나는 일들이 사실 너무 많아요. 너무 많고, 사무국장으로서 이제 뭐 좋은 것도 있었지만 또 이렇게 어 살짝 이게 또 아쉬운 부분도 있었기 때문에 뭐 구체적으로 얘기하기가 좀 그렇긴 해도 어쨌든 이렇게 대회에 나가서 회원들과 함께 어울리고 그다음에 각종 행사 때마다 이렇게 어, 한마음이 돼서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어, 잘 된 것 같습니다.
음. 음.
아무튼 네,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우리 구마클 회원님들 모두 어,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.
오케이.